남자가 남자를 사랑할 때 MaTaeRyong ASMR. 민석아, 우리 오랜만에 데이트하니까 좋다. <laughs> 그치?
어. <laughs> 웅이 너랑 이렇게 밖에 나온 거 진짜 오랜만이다.
자기야, 아 해봐. 먹여줄게.
<laughs> 아,
음.
아,
민석아, 왜 그래?
아, 아, 모르겠어. 어, 갑자기 속이, 어, 아, 어, 아, 왜 이러지?
민석아, 속이 안 좋아?
어, 그런가 봐. 아, 어, 막 속이 메스껍고 울렁거리기도 하고.
음, 큰일이네. 약을 먹어야 되나? 내가 약 사올까?
아, 잠깐만. 어, 서, 설마.
응? 왜?
어, 어, 웅아, 우리 잠깐 어디 좀 같이 가자.
어디를? 민석아, 갑자기 병원은 왜 온 거야?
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. 잠깐만. 선생님, 검사 결과 어떻게 나왔나요? 설마, 아, 아니죠.
음, 임신입니다.
네?
선생님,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 임신이라고요? 틀림없이 임신하셨습니다.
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우와, 대박. 민석아.
웅이, 너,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더니, 이제 어떡할 거야? 난 몰라. 이제 장가 다 갔어. 난 몰라.
와, 이제 나 아빠 되는 거야?
미친놈. 지금 그게 할 소리냐?
왜? 좋은 일이잖아.
좋은 일은 개뿔. 이제 나 어떡해.
걱정할 게 뭐 있어. 잘 나와서 잘 키우면 되지.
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란 말이야. 하...
민석아,
뭐야? 그 눈빛은?
민석아,
아, 왜?
사랑해. <laughs>
뭐야? 그 뜬금없는 대사는?
<laughs> 너 오늘 진짜 예쁘다.
치, 지금 이 상황에서 그 말을 왜 하는 거야?
<clears throat> 진료 다 끝났으니 나가서 대화하시죠.
아, 선생님, 죄송합니다. 웅아, 나가자. 하루아침에 애아빠가 되다니. 애엄마인가? 아, 저 이제 어떡하죠? 웅이는 내 맘도 모르고 저렇게 좋아하네요. 뭐가 저리 좋은 거야? 아, 속상해.